담양교육지원청이 공무원 직업을 희망하는 학생을 대상으로 진로·직업 체험의 날을 개최했습니다. 교육청 직원들이 직접 멘토가 돼 공무원이 되기 위한 준비 과정 등에 대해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담양교육지원청이 중학생 서른 명을 대상으로 진로·직업 체험의 날을 운영했습니다. 담양교육지원청은 공무원을 꿈꾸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직접 진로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소속 직원으로 멘토를 구성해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학생들은 스스로 자신의 흥미와 관심을 파악할 수 있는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고 퀴즈를 통해 공무원의 분류와 종류, 공무원이 되기 위한 과정과 공무원이 지켜야 할 의무사항 등에 대해 알고 난 뒤 교육장과의 만남, 교육지원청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며 청사를 견학했습니다. 또 모둠별로 멘토와 질의응답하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실 원래 제 꿈이 교육 공무원하고 관련된 꿈이 아니었는데도 어, 뭔가 더 알게 되니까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좀 더 꿈도 이쪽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담양교육지원청은 지역사회와 연계해 청소년들의 진로 탐색과 체험을 돕는 환경을 조성하고 학생의 수준과 적성 흥미에 적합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활용해 진로체험 내실화를 위해 지속적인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